시내를 한눈에 볼 수 있는 사백삼십 미터, 백사십삼 층 높이의 전망타워, 삼백오십 실 규모의 호텔과 대형 쇼핑몰, 삼천 세대의 아파트 단지까지 이 모든 게 전주 서부신시가지 한복판에? 솔깃한 얘기라고요? 그런데 말이 많아요. 자광이란 회사가 대한방직터에 개발하겠다고 나선 전주 익스트림 타워 건설. 여러 논란이 있지만 세 가지 키워드만 기억하세요. 용도변경, 롯데, 전북일보. 첫 번째 키워드는 용도변경. 어떠한 것의 원래 쓰임새를 다르게 바꾼다. 여기서 쓰이는 뜻은 땅에 관련된 거예요. 그럼 땅의 원래 용도를 다르게 바꾼다는 말이겠죠? 모든 땅은 성격에 따라 주거용지, 공업용지, 상업용지 등으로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그 성격에 맞는 건물이 지어야 하죠. 대한방직이 있던 이 땅, 현재는 공업용지예요. 전주시가 내놓은 도시기본계획에는 이천이십오 년에 주거용지로 변경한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지금은 공업용지, 나중엔 주거용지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런데 자광의 계획처럼 이 땅에 타워 짓고 쇼핑몰 짓고 아파트 짓고 하려면 상업용지로 바꿔야 돼요. 문제는 용도 변경을 해주면 개발업체가 가져갈 혜택이 어마어마하다는 거예요. 일단 땅값이 오르겠죠? 대한방직이 이 땅을 판 금액은 천구백여억 원. 근데 불과 십여 년 전에 이 땅의 감정가는 삼백사십억 원 수준이었던 거 아세요? 전주 서부 신시가지가 개발되면서 땅값이 이렇게 오른 거예요. 근데 이 땅에 상가와 아파트가 들어온다? 더 오르겠죠? 그리고 아파트 분양 등으로 인한 수익까지. 그러니까 용도 변경이 개발을 위한 특혜다, 이런 얘기가 나올 수밖에 없는 거죠. 자광이 땅값이 오르면 시세 차익만 얻고 되팔아 먹튀할 수 있다는 우려도 있고요. 그래서 용도 변경을 포함한 사업 허가가 어떻게 나느냐가 매우 중요한데 일단 전주시가 거부한 상태예요. 그 이유에 대해선 뒤에서 설명할게요. 두 번째 키워드 롯데. 롯데는 다들 알죠? 네, 맞아요. 잠실의 반지의 제왕 사우론탑을 현실화시킨 누구나 다 아는 대기업 롯데가 사실상 이 개발 사업의 배후가 아니냐는 의혹이에요. 타워를 짓겠다고 나선 자광이란 회사는 이천십칠 년 삼월에 생긴 신생 부동산 개발업체예요. 모 회사인 자광건설도 연매출 칠백억 원 수준의 중소건설사고요. 이런 곳이 이조 오천억 원 규모의 개발을 할 수 있겠냐는 우려가 컸죠. 이런 우려를 자광이 이천억 원에 달하는 대한방직 땅값을 모두 내면서 증명했다고 보는 시각도 있어요. 땅값도 치르기 힘들 거라는 말도 많았거든요. 그런데 이 돈의 출처가 롯데 배후설의 의혹을 지폈어요. 자광이 땅값을 내려고 돈을 빌리는데 그 보증을 롯데가 서줬기 때문이에요. 게다가 대한방직이 금융감독원에 올린 보고서에 공사를 담당하는 회사로 롯데건설이 적혀있는 게 밝혀지면서 자광의 뒤에 롯데가 있는 게 아니냐는 의혹이 커진 거죠. 일단 자광과 롯데 측의 의혹은 사실이 아니라고 했어요. 하지만 의혹은 여전해요. 롯데가 전주 종합경기장에 쇼핑몰을 지으려다 전주시의 반대로 사실상 실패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자광을 앞세워 대한방직터의 대규모 개발을 하려고 하는 것 아니냐는 의심까지 나오니까요. 의혹이 사실일지 아닐지 잘 지켜봐야겠죠?
마지막 키워드 전북일보. 전북일보는 이름에서 느껴지듯이 전북을 대표하는 가장 오래된 지역 일간지예요. 그런데 갑자기 웬 전북일보? 바로 이번 개발에 나선 자광이 전북일보의 지분을 왕창 사들였기 때문이에요. 자광이 대한방직터에 타워와 쇼핑몰 등을 개발하겠다고 발표한 건 지난해 사월. 그런데 한 달여 전인 삼월에 전북일보 주식 사십오 퍼센트를 사십오억 원에 샀다는 게 밝혀졌죠. 비슷한 시기 전북일보 회장이 이사장으로 있는 우석학원이 운영하는 수련원까지 사들였다는 것도요. 자광 측은 지역 발전을 위해 신문사와 수련원을 샀다고 해명했지만 대형 건설 사업을 추진하는 업체가 지역 여론을 좋게 만들기 위해 사들인 거 아니냐는 비판이 많죠. 실제 전북일보에서 이 개발에 대한 우호적인 칼럼과 기사들이 나오면서 의혹이 더 커지기도 했죠. 여러 논란이 있는 개발 사업에 지역 대표 일간지의 공정한 보도를 기대할 수 있을까요? 앞서 말했다시피 전주시는 일단 자광이 제출한 용도 변경과 개발 허가에 대한 제안서를 받아들이지 않았어요. 자광이 내놓은 계획이 국토계획 법령에 맞지 않고 개발 용지에 포함된 전라북도 땅에 대한 협의가 분명하지 않다는 이유에서였어요. 하지만 그 이면엔 자광이 내놓은 기부 체납 비율이 너무 낮아서라는 분석이 많아요. 사업자가 허가나 제재 완화 등을 조건으로 지자체의 땅이나 건물 등을 내놓는 것을 기부 체납이라고 해요. 특히 용도 변경을 하면 개발업체가 갖는 이익이 너무 크기 때문에 이를 공공이익을 위해 되돌려주는 측면에서 보통 절반 가까이 기부 체납을 하죠. 그런데 자광이 내놓은 계획을 보면 실질적 기부 체납 비율은 십육 점 구 퍼센트에 불과해요. 용도 변경해주면 땅값만 여섯 배 가까이 뛸 것으로 보이는데 전주시 입장에선 공익을 생각하고 특혜 시비를 없애기 위해서는 기부 체납 비율을 높이기 위해 노력할 수밖에 없겠죠. 자광이 혜택만 바라고 너무 큰 욕심을 부린다는 얘기도 나오고요. 자광이 추진하는 타워는 계획상 높이가 세계 십 대 타워에 들 정도예요. 대책 없이 이런 타워와 대형 쇼핑몰 등이 들어온다면 안 그래도 인구 밀집과 교통 혼잡이 심한 전주 서부 신시가지의 난개발 문제가 더 심각해지겠죠? 긍정적이든 부정적이든 전주시 경제에 미치는 영향도 클 테고요. 그래서 이 개발에 많은 관심이 쏠려 있어요. 전주시 발전을 위해서는 타워 개발이 필요하다. 개발도 좋지만 정말 필요한지 실현 가능한지 꼼꼼히 따져봐야 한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